자, 방금 전 영, 영상을 찍, 첫 번째 영상을 찍고 나온 미니오. 자, 두 번째 이 영상은 마크. 여러분 요즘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 아십니까? 제가 영상 지금 그것만 두 개 올렸어요. 음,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청주 갔을 때 우연히 피규어를 봤거든요. 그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걸 찜하려고 했는데, 음, 스폰지밥인가? 하여튼 그걸로 제가 골랐거든요. 그거는 제가 다음 주 화요일쯤에 제가 업로드 할 거고요. 음, 일단은 오늘 일단은 원래는 가챠 뽑기 영상 올리려고 했어요. 근데 못 올렸어요. 그 가챠 뽑기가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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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구데타마입니다. 구데타마 가챠 뽑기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불가치 않게 청주로 오게 돼서 음, 못 올렸습니다. 뭐 이거 못 올린 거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자, 그만큼 영상을 잘 봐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영상 지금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부터 come on come on 들어와 들어와 출발! 개봉 박두! 전에 제가 깜빡했는데 여기 시리즈를 안 보여드렸죠, 제가. 여기 알렉스도 있고요. 그 밑에 스티브가 있습니다. 전 알렉스나 스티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개봉 박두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 어우, 여러분, 이건 좀비 피그맨 같죠? 근데 이 좀비 피그맨은 여기에 없습니다. 이 캐릭터 시리즈에도 없습니다. 버리고요. <laughs> 반대편에 있었습니다. 난 그것도 못 보고 골랐단 말이죠. 어이, 바보야, 바보야! 머리 때리면 안 좋아진다는 거. 자, 뭐 이 정도면 됐죠? 어, 퀄리티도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은 편이에요. 후회는 후회하지 마, 맙시다. 그래서 이거 하나 갖고 너무 섭섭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하나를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그것도 지금부터 아주 빠르게 쌈박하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두 번째는 발이 짝짝이 된 늑대입니다. 이 오, 울프. 영어로는 울프인데 이건 살짝 발음이 거꾸로 해서 월프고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다리가 약간 짝짝이 아닙니까? 아, 제가 이거 살짝만 수정했는데 이렇게 됐고요. 원래 이렇게 되었어요. 음, 어, 약간 이게 갠지 늑대인지 저도 모를 만큼 수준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이게 마크에선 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비주얼은 늑대입니다. 뼈다구로 물고 있고요. 정말 정말 귀엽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크 원조 회사가 모창 앱이라는 거. 그리고 이 제조국명은 중국이고 사용연령은 여섯 세 이상입니다. 여섯 세 이상은 몰래몰래 뽑으시면, 몰래몰래 사면 좋은데 이것도 제한을 넘, 원래는 지켜야 됩니다. 근데 뭐 귀여운 피규어고 단지 먹을 뿐이지. 뭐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요. 자, 그럼 이 정도면 꽤 괜찮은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장난감 여기서 끝! 구독, 쭌똑, 좋아요 플리즈. 자, 그럼 오늘의 두번째 영상 여기서 끝! 쭌똑.